미래 사회의 직무 변화. 지금의 젊은이들이 미래 사회에서 맡게 될 직무는 현재와는 다른 형태가 될 것이 분명합니다. 왜냐하면 정보통신기술의 발전과 가상공간이 우리 생활의 일부분이 되고 로봇의 도움이 일상화되는 시대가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해 지금과는 매우 다른 근무 환경과 경제 사회 환경에 처하게 되므로 인간이 주로 맡는 직무의 형태가 지금과는 바뀌게 될 것입니다. 앞으로 젊은 사람들에게 맡겨지는 직무는 보다 자유스럽게 되겠지만, 다시 말해 개인에게 자율권을 많이 주는 대신 개인에게 결과에 대해 더 많은 책임감을 요구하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디지털 시대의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비유하면 동물이 동물원 안에 있을 때는 행동 반경은 좁지만 마음대로 할 일은 별로 없습니다. 이러한 시대를 아날로그 시대라 할 수 있고, 동물이 사파리에 있다면 어느 정도 자유가 주어지고 마음대로 할 수 있으나 인간의 도움도 어느 정도 받게 되는 그런 상태에 처하게 됩니다. 이러한 시대를 아날로그와 디지털이 혼존하는 하이브리드 시대라 할 수 있겠고, 동물을 넓은 초원에 풀어놓는다면 그에겐 무한의 자유가 주어지지만 생존도 스스로 해야 하는 무한 책임의 상태에 놓이게 됩니다. 이러한 상태를 디지털 시대에 비유할 수 있을 것입니다. 다빈치 연구소의 미래학자 토마스 프레이는 과거는 지식을 습득하는 시대였지만 미래는 맥락, 즉 전체적인 상황, 인과 관계, 구성을 중심으로 이해하고 판단해야 하는 시대가 될 것이라고 주장합니다. 즉, 배우는 방법을 배우는 것이지 어떤 지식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3, 5, 19라는 것은 앞으로 미래의 젊은이들은 3가지 이상의 영역에서 5가지 이상의 직업을 가지고 19가지 이상의 직무를 수행하게 된다는 말인데 실제로는 그 이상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따라서 앞으로의 시대는 새로운 직무, 직업, 업무 수행을 위해 계속적으로 배워야 하는 평생학습의 시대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미래 사회의 직무 변화를 감안해서 여러분은 여러분의 미래 성장 전략을 수립하셔야 할 것입니다.